시국미사의 한 5분의 1, 6분의 1, 우리 교우분들도 한 5분의 1 이렇게 오셨는데 세월이 좋아졌다는 뜻입니다. 그죠? 자, 우리 광장의 함성과 수많은 그 사람들의 물결이 있지는 않지만 들어올 때 받으신 그거 있죠? 그 반짝반짝하는 그거 좀 꺼내보세요. 우리 기분이라도 좀 내볼까요? 광장의 기분을. 저기 우리 반주자님, 우리 바위처럼 1절만 한번 부를까요? 이거 흔들면서. 네.
바위처럼 살아가 보자.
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자, 강석현 신부님 이쪽으로 오시고요. 자, 그럼
바람에 흔들리는 것 우리가 얕은 갈대잎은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 서 있으리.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오래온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꾸나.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예, 요게 오늘 마침.